건강식품으로 각광받던 매실이 소비가 줄고 가격도 하락하면서 오히려 수확기 농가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공급 물량을 줄여서라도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보자면서 매실로서는 처음으로 산지 폐기라는 극약 처방을 꺼내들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바닥에 깔린 매실 위로 굴삭기가 돌과 흙을 뒤덮습니다. 올해 갓 수확한 매실을 땅에 묻어 폐기하는 겁니다. 십 킬로그램 한 상자에 한때 육만 원을 호가했던 매실 가격은 올해 삼만 원 수준에 그치고 있는 상황. 재배 면적 증가와 소비 감소의 영향으로 매실 가격이 끝없이 떨어지자 결국 농민들은 시장 공급량을 줄이기 위해 산지 폐기라는 최후의 수단까지 동원했습니다.
옛날에 비해 삼십 퍼센트 정도 포기를 해버려요. 생산을 해도 막 인건비 안 맞으니까 안 따버려요. 병충해 때문에 또 해먹지도 못하고. 너무 힘이 듭니다. 힘이 들어.
올해 처음으로 배정된 매실의 산지 폐기 물량은 광양 백오십 톤을 포함해 전국적으로 모두 오백 톤. 농가에 지급되는 삼억 오천만 원의 보상비는 농협중앙회와 지역 농협이 각각 절반씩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청매실 수확이 대부분 끝난 데다 일부 지역은 산지 폐기를 하지 않기로 결정해 가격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너무 그냥 금액은 작은 금액이거든요. 음. 농약값이나 아, 퇴비값이라도 하라고 이제 하는 그런 그, 극약 처방이죠.
매실 재배 농민들은 이 같은 산지 폐기가 근본적인 대안이 될 수 없다며 매실 가격이 일정 수준 이하로 하락할 경우 차액을 보존해주는 최저가격 보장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체작물 할 게, 할 게 없습니다. 열대 과일 헌대봤자 해봤자 시설도 해야 되고 이게 초기 비용 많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농촌의 노령화 이게 뭐 이거 노령화 돼가지고.
이와 함께 농민들은 가공 상태로 들어오고 있는 수입 매실 역시 국산 매실의 가격 하락을 부채질하고 있다며 에프티에이 피해 품목에 매실을 포함시켜줄 것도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